오늘은 사람의 몸속에 있는 것들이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 공부할 거예요. 먼저 머릿속에 있는 뇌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자, 여기 보는 것처럼 우리 인간의 뇌는 오른쪽의 뇌와 왼쪽의 뇌로 이루어져 있는데, 하지만 보통의 사람은 뇌의 1%, 단 1%도 사용하지 못한 채 죽는다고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인간이 생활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다는 것은 그만큼 우리 인간의 뇌가 컴퓨터를 능가한다는 것을 뜻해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선생님, 아인슈타인 같은 천재들은 뇌를 많이 쓰지 않을까요?
좋은 질문이에요. 천재의 경우 뇌세포를 많이 쓸 거라 생각하겠지만 아인슈타인도 자신의 뇌를 3%에서 4%밖에 사용하지 못했다고 해요.
그런데도 그렇게 천재가 됐다니 정말 대단하네요.
야, 아, 네가 뇌를 이야기해. 아, 공부도 못하는 게. 아, 너는 좀 공부나 좀 하지. 아,
야, 뭐라고? 아, 내가 공부를 좀 못하긴 하지만, 아, 그렇다고 아예 뇌를 안 쓰는 건 아니다.
아, 자, 자. 아, 그만 떠들고 교재에 나와 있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세요. 선생님은 이만 다른 자료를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근데 뇌가 어쩌고 저쩌고, 아, 도통 무슨 소린지 모르겠어. 아, 너무 어렵지 않냐? 아,
그래도 인간의 몸이 참 신비롭지. 하나님이 만드셔서인지 아무리 봐도 대단하고 신기해.
얘가 또 하나님 타령이네. 너의 그 하나님 타령에 내 세포가 죽는 것 같다. 아, 죽는 것 같아. 아.
하지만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라니까. 지금도 봐. 우리는 볼 수 없지만 이 뇌세포들이 지금도 바쁘게 움직이면서 많은 정보를 저장하고 있잖아.
그건 유진이 말이 맞는 것 같다. 근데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니면 천국과 지옥도 정말 있어?
물론이지. 우리는 지금 이 세상을 살고 있지만 죽으면 끝이 아니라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지게 되어 있어. 하나님이 성경에 그렇게 말씀하셨는걸?
아니, 그런 얘기는 그만해. 귀신 나올 것 같잖아.
좀 더 들어봐. 우리네는 많은 정보를 저장하지만 우리가 그걸 모두 사용하는 건 아니잖아. 하지만 나중에 하나님 앞에 가게 되면 우리가 각자 살면서 지었던 죄들을 하나님 앞에 모두 말하게 된대. 그때가 되면 우리 입으로 잊어버리고 있던 작은 죄 하나까지 다 얘기하는 거야.
야! 이런 게 어딨어? 만약에 내가 내 입으로 지옥에 얘기 안 하면 난 지옥도 안 가도 되는 거냐? 그런 게 어딨어?
그렇지 않아. 하나님은 사람의 각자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신걸? 그래서 겉으론 착한 사람이라도 그 속에 뭐가 들었는지 하나님은 다 아셔.
겉으로 착해도 속으로 하는 욕을 정말 다 아신단 말이야?
물론이지.
하나님이 내 마음속을 다 아신단 말이야? 아이, 괜찮아. 나만큼 착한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 나만큼 착한 사람은 세상에 나밖에 없어.
얘들아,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러니까 너희들 이번 방학에 나랑 같이 어린이 천국잔치에 가자.
어린이 천국잔치?
응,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성경이 사실인지 또 어떻게 하면 천국에 갈 수 있는지 알려주거든.
그럼 맛있는 것도 주냐?
야, 아, 너는 먹을 밖에 모르냐?
맛있는 것도 물론 있지.
그럼 나 갈래.
인수야, 동준아, 너희도 같이 가자.
야, 됐어. 나는 하나님 같은 거 믿지도 않지만, 아이, 그리고 내가 지금 당장 죽는 것도 아닌데 내가 뭐하러 교회 가냐? 안 가.
그건 모르는 거지. 우리보다 어린 아이들도 갑작스러운 사고로 많이 죽잖아. 안심할 순 없는 거야.
이해가 아주 다 죽으라고 고사를 지내라, 고사를 지내.